공기청정기가 도로 위로. 내일을 바꾸는 현대수소 전기차.
문재인 대통령이 외교 기밀 유출과 관련해 정상 간 통화까지 정쟁 소재로 삼는 것은 유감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강효상 한국당 의원을 국회 윤리위에 제소했습니다. 서울의 한 여고 1학년생들이 경기도의 호스피스 병원에 봉사활동을 갔다 예고에 없던 입관식까지 참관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학생들이 정신적인 충격을 호소하면서 학부모 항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난당한 문화재를 나중에 팔려고 몰래 숨겨온 골동품 매매업자들이 검거됐습니다. 국가 지정 보물 등 소중한 문화재들이 아무렇게나 방치돼 있었습니다. 의정부시가 행정타운 계획 등이 무산된 반환 미군 기지에 아파트를 짓기로 했습니다. 공공시설 대신 주거시설이 들어오면서 부작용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에서 구조된 새끼 야생동물 가운데 절반 이상이 잘못된 구조로 부모와 생이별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동정심에 따른 섣부른 구조는 납치나 다름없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한미 정상 통화 내용 유출 사건과 관련해 자유한국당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명백한 기밀 유출 행위를 두둔하는 행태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며 기본과 상식을 지켜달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최신만 기자입니다.